Run.
아, 못 살겠다. 아니, 일하는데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, 지금. 에? 비가 갑자기 한여름도 아닌데 이렇게 오네. 아, 오늘 비 소식 없었잖아. 뭐야, 이게. 그래도 빨리 살짝 잦아지는 느낌이 드네. 에? 아, 잠시 중단해야겠습니다. 뭐야 이거. 천둥 치는데? 아, 여기 도착할 때까지만 해도 비가 안 왔는데. 영등포예요. 그냥 천둥 소리 들린다. 잠깐 손님 차 문 닫아 놓고 대기를 좀 해야겠네요.